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백출이랑 가무 픽업 배너 삼 점 육 후반부 픽업 배너죠. 어, 요거 리뷰 한번 가볼게요. 아, 일단 백출하기 전에 가무부터 좀 얘기를 할까? 가무고요. 가무나 저번에도 똑같은 얘기했던 것 같은데 월드 즐길 뉴비다. 아, 가무만한 캐릭이 어딨어. 그냥 뽑아서 써. 근데 현재 지금 비경 무대 봤을 때는 가무가 힘을 잘 쓰진 않는다. 힘을 쓸라 그러면은 융해 가무로 가야 한다. 근데 융해 가무는 이제 막 시작하는 뉴비가 뽑아가지고 연월 비경 파티를 만들기에는 요구하는 성유물 자체가 하드하기 때문에 어려울 것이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생각하세요. 뉴비들, 특히 모르는 사람들 그렇게 봐요. 신앙 육이면은 가무 뽑아. 그거는 왜 물어봐. <laughs> 아, 뭐 그래서 뭐 가무는 대충 그렇고요. 얘는 on-field 캐릭이죠. 근데 off-field 궁극기만 쓰는 포지션도 있습니다. 넘어가고, 백출은 현재 갱신 보호막 특징이 있기 때문에 그를 활용할 만한 구성이 나중에 나올 것 같아요. 한번 그렇게 밀어줄 것 같고, 풀원소 캐릭 중에 유일한 보호막 캐릭으로 먼저 출시되는 그런 캐릭입니다. 나중에 뭐 키라라가 나오긴 할 건데 백출이 먼저 나오죠. 그래서 이제 유일한 풀 보호막 캐릭인데 마침 힐러다. 마침 힐링 능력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대갑축이 될 것으로 보인다. 아는 게 없어요. 얘는 지금 반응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저는 일단 각청이랑 하이노랑 함께 쓰기 위해서 왕실 사 세트 그냥 구비해놨습니다. 좀 지켜보다가 숙기 필요하다 싶으면 또 갈아타고 나중에 좀 변경해 보려고. 여튼 그렇게 참고하시고, 카베는 구성이 얘도 힐링 능력이 있어. 근데 원신은 힐러가 포지션이 아니잖아. 구성을 좀 봤더니 카베는 on-field 캐릭이다. 근데 on-field 캐릭이 딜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을 건데 때리고 있으면서 풀 부여하면서 본인이 on-field에서 힐링하면서 뒤에 파티를 짜야 될 것 같은 캐릭으로 보였습니다. 굳이 나누자 그러면 얘는 격화 쪽에 좀 어울려 보이고 얘는 열매가 들어가는 풀원소 덱들과 함께 쓸 걸로 보여요. 그러면 얘는 지금 만개 쪽에서는 힘을 쓰기 힘들 거야. 만개 짱짱한 애들 많잖아. 그럼 남은 거는 개화랑 발화 쪽에서 쓰임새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쓰임새마저도 일 순위가 될지는 미지수죠. 열매를 터트리는 그 능력 자체가 막 지속성이 뛰어난 건 아니어가지고 얘 원툴까지는 힘들 수도 있어요. 일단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여튼 대검 캐릭에다가 열매 조합이 될 것 같은 그런 캐릭입니다. 그 다음에 피슬이고요. 피슬 복각이 자주 안 하죠. 풀원소가 나오면서 피슬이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옛날에도 좋았는데 촉진을 전부 터트릴 수 있는 단죄의 내용 때문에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타이나리 쓰는 사람들도 미코 복각이 언제 썼냐? 미코 없으면 또 피슬 있어야 될 거고, 그지? 그 다음에 요번에 백출 나오게 되면은 지금 사이노 조합에 백출을 함께 쓰는 구성, 사이노, 피슬, 그 다음에 백출 이렇게 셋이 같이 쓰는 거. 그 다음에 청이 피슬, 카자, 나이단데 이게 백출이면 또 피슬이네. 마침 격화 조합에 어울리는 캐릭으로 설계를 했다면, 백출이 설계가 돼 있다면 요렇게 같이 엮어 쓸 수 있게 되긴 할 거예요. 사이노 조합과 청이 조합에서.
번개 캐릭터들 생각할 때 다들 이제 만개를 터트려야 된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도 이제 지금 만개 시즌이고 만개가 딜링이 세고 이때 뉴비들은 만개가 센 거 보고 자랐으니까 옛날에는 증발이었는데 뭐 여튼 이 번개 캐릭만 나오면은 만개 능력을 좀 보더라고. 원신에서 지금 만개 트리거 역할을 잘하는 캐릭은 정확히 두 명 있습니다. 두 명. 일단 시노부는 당연히 알 것이고 얘가 지금 만개 트리거 일 인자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원마라이덴. 얘 둘이가 현재는 만개 트리거를 제일 잘하고 나머지 애들은 전부 다 만개 트리거로서 부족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히 이제 라이덴 같은 경우는 힐링 능력이 없으니까 대갑축이 안 되면서 만개 조합을 짜야 되잖아요. 얘는 대갑축이 되면서 만개 트리거를 짤 수 있으니까 둘이 차이가 좀 있긴 있어요. 조합에서. 조합에서 조금 차이가 생겨요. 나머지 번개 캐릭터들은 이 트리거 역할하는 데 있어서 불리합니다. 얘 어디 떨어지는데 열매에 고정적으로 떨어지지 않잖아. 몬스터가 있으면. 그지? 열매가 상계 있으면은 어려움이 있죠. 이동도 하게 되면. 피슬. 피슬은 비둘기가 소환되고 나면 그 비둘기가 침을 뱉는 궤적에, 직선상의 궤적에 있어야 돼요. 그거 안 되죠. 그죠? 북두는 오히려 만개를 터트리지 않는 점을 활용해서 장점으로 쓸 수 있어요. 뭔 말이냐? 궁극기를 터트리거나 이스킬을 썼을 때는 만개 트리거를 하겠지만 체인 라이트닝은 만개 트리거를 하지 않거든요. 얘는 깡딜 세팅을 해주고 만개를 다른 캐릭터한테 뺏어오는 게 아니라 시노부랑 함께 쓰게 되면 시노부가 만개를 다 가져가면서 북두 깡딜을 기용할 수 있는 조합도 탄생을 합니다. 실제로 그런 조합이 있죠. 지금 나이다랑 쓰는 나행북 북시 이런 게 가능해집니다. 북두가. 이게 장점이자 어떻게 보면 단점이자 뭐 그런 거죠. 근데 뭐 여튼 피슬이 만개 트리거 역할을 잘 못한다는 거야. 얘는 그냥 촉진과 발산 조합에 써야 돼. 단죄의 내용은 모두 촉진이 터진다. 그를 활용하게 써야 되는 캐릭이다. 진짜 좋아요. 이거 그냥 써보세요. 그런 캐릭이고, 캔디스. 캔디스는 제가 최근에 이런 영상도 올렸었죠. 설계는 물 부여를 아이씨디를 없는 물 부여 스킬을 줌으로 인해 가지고 범위 물 부여를 잘하는 캐릭으로 내줬는데 일단은 역증발 쓰기에는 살짝 무리가 있지만 뭐 조만간 써보긴 할 건데 한 번 더. 여튼 지금 현실적으로는 무리가 있지만 개화조합에서는 좀 활용이 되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개화조합에서 캔디스가 또 웃긴 게 경쟁자가 너무 많아. 경쟁자가 너무 많아. 개화조합 짰을 때 늘 후순위로 조합이 짜진단 말이야. 캐릭이 한 개 부족한 사람들이 캔디스를 기용한다든가 뭐 그런 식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생각보다 쓰임새가 없을 거예요. 근데 뭐 아이씨디가 없는 점을 생각해봤을 때는 미래에 좀 바뀔 가능성은 충분히 있어요. 그 여지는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가능성만 있다, 여지만 있다, 뭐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얘는 제가 봤을 때는 off-field랑 on-field 둘 다 써볼 계획이고, 얘는 on-field 위주로 써볼 계획이고, 얘는 그냥 off-field 포지션이고, 얘도 그냥 여러분들 아는 off-field 포지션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일단 캐릭터 픽업 평가는 딱 요 정도고요. 무기가 내가 뭘 봤었냐면은 한 달 전부터 들었던 얘기인데 이번에 사냥꾼이 나오지 않느냐 얘기가 좀 있었거든요. 사냥꾼 나온다는 뭐 그런 찌라시가 있었는데 택도 없네. 아모스 나왔고요. 백출 무기인데 이게 제이의 민트맛 도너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차라리 도너츠가 좀 낫다는 생각도 한 번씩 들긴 하더라. 근데 뭐 백출 입장에서는 지가 제일 좋은 무기니까. 과금 여러분들 많이 하지 말고요. 내가 스탯을 좀 봤는데 확실히 원충 잘 도와주긴 하거든. 근데 그냥 호박 쓰세요. 호박. 아무튼 영롱하죠. 색깔 영롱하고요. 벽락의 옥입니다. 바남 시리즈 따라가는 것 같아요. 아모스는 가무 거죠. 요거는 이게 가무 말고는 다 후순위 무기거든. 팔 캐릭터인 요이미야가 쓰기도 해. 요이미야 상위권 무기가 없을 때. 그리고 타이나리도 한 번씩 써. 타이나리도 근데 후순위야. 이게 아쉽게도 타이나리 입장에서도 후순위 무기야. 사실상 뽑았을 때 가장 적격인 건 가무고, 어, 더 뽑았을 때 얘 둘이까지 후순위 무기로 배정을 할 수 있다. 쟤들 후순위 무기로 배정해주게 되면 사성이 밀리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채택률은 떨어져요. 민트 맛은 제 얘기 안 할게요. <laughs> 그냥 얘기 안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뽑을 사람도 없고 굳이 평가해봤자 뭐 하겠냐. 그냥 백출 쓸 사람들 깔맞춤 할 때 쓰시거나 백출 별자리 뚫을 때 좀 쓰시거나, 명함에서는 큰 차이를 못 만들어낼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요. 자, 다음 재래활이죠. 어, 디오나 무기 사라랑, 사라 같은 경우는 깡공이 높은 점만 활용하고 디오나는 원소 스킬 두 번 쓰기 위해서 활용하죠. 콜레이도 쓸 수 있긴 한데 콜레이는 원소 스킬 delay가 후딜이 너무 길어서 별로 추천 안 하고 싶어요. 야란도 쓰고 뭐 그런 무기입니다. 용포를 쓸만한 캐릭은 그냥 청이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그 다음에 청이 왜 쓸라 그러면 좀 특별한 경우 쓴다고. 그게 번개 원소 피해나 불원소 피해니까 아라이탐이 뭐 이제 만개 조합 쓸 때 번개 부여 빠른 캐릭이 있다면 좀 써볼만 하거나. 근데 이마저도 백 퍼센트 가용이 안 돼. 아라이탐 입장에서는. 케이아나 뭐 카즈하가 <laughs> 조합이 불가 번개를 고정된다면 쓸 수 있긴 한데 안 쓰지. 왜냐면은 얘네들은 그 조합에 고정시키는 캐릭들이 아니니까. 청이만 생각하셔도 된다고 보고, 뭐 감전덱 쓰면 받을 수 있어. 이것도 근데 부분적으로 조건이 걸리죠. 범용성을 떨어뜨리는 상황을 만드는 무기다. 자, 그 다음은 페보창. 내 말에 뭐합니까? 매번 페보 시리즈는 늘 좋습니다. 특히 창 같은 경우는 쓰는 친구가 훨씬 많아요. 종려 페보창 쓰시면 되고요. 신화 페보창 쓰시면 되고요. 은근 페보창, 미카 페보창, 로자리아도 씁니다. 요요도 쓰고요. 캔디스도 쓰고요. 토마도 쓰고요. 향릉도 씁니다. 페보 최고죠. 페보가 창 캐릭에서 특히나 활용처가 많아. 마카이라거든. 내 마카이라를 나 걔 주려고 대기하고 있을 거야. 여기 있네. 카베? 카베 한번 써보려고. 괜찮아 보여가지고. 카베 입장에서 그냥 원마 챙기면서 그냥 소소하게 쓸 것 같아. 공격도 챙기면서. 그래서 나는 이거는 카베 줄 계획을 잡고 있다. 원마가 부업이잖아. 그러면 양성공 캐릭터 한번 봐볼까? 지금 카베가 나와야 마땅히 쓸만한 캐릭이 있을 것 같은데, 만개 레이저 쓰고 싶으면은 저 원마 무기 줘도 되고, 그 다음에 사유, 사유도 던져줘도 되죠. 그리고 만약에 중운 융해를 융해 세팅을 위해서 원마도 잘 챙긴 유저가 있다면 중운 원마 세팅해줘도 될 것 같고. 근데 얘는 더 좋은 대금이 많아 얘 입장에서는. 그래서 후순위지. 근데 나머지 애들도 뭐 줄 수 있어. 얘도 빗물베기처럼 줄 수 있는데 굳이라는 느낌이 들죠. 후순위. 카베 생각하고 계세요. 카베 생각하고 계시고, 자, 그 다음에는 사성에 있는 나히다 전용 무기라 그래야 되나? 사성에서는 이 무기가 얘한테는 종결이야. 이게 본인 딜도 있겠지만 더욱 중요한 건 요거예요. 요거. 이 파티원들이 함께 올라가는 거. 요거를 또 다른 친구 쓴다 그러면 설탕 뽑을 수 있겠네요. 엄마 챙기는 캐릭이니까 설탕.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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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사를 만개 on-field trigger로 쓰는 분들이 있다면, 이게 쓰는 분들이 있긴 하거든. 별로 추천 안 하고 싶긴 한데 리사가 평타로 만개 터트리면서 뛰어다니는 그런 on-field 조합이 있어. 그러면 리사한테 주면은 뒤에도 공격력 받아갈 수 있는 여지 생기죠. 아니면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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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바바라가 낀다면, 왜 있잖아 그 우리 냉장고 조합이라고 그래가지고 바바라 원마 몰빵이 가능한 냉장고 조합이 있어요.
언제쯤 커질 수 있을까?
그거 쓰면은 바바라도 가능하겠다, 그지? 뭐 총평해줘야겠죠 아무래도. 이번 무기 픽업, 무기 픽업이랑 캐릭터 픽업 총평. 자, 여러분들 원석 아껴가지고 다음 픽업을 바라봅시다. 함께. 함께가 아니구나. 나는 뽑아야 돼. 이게 백출 성능은 솔직히 미지수긴 해. 나왔는데 정말 덱 만드는 데 있어가지고 유리하고 좋은 거야 만약에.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때 가서 판단해도 늦지 않잖아, 그지? 그건 나중에 생각해. 근데 일단 넘길 계획을 잡고 있는 게 좋을 것 같다. 무기 픽업도 마찬가지고 캐릭터 픽업도 마찬가지다. 아모스랑 이거 민트 맛이라니까. 이거 두 개에다가 사성도 그렇게 뛰어나진 않아. 그냥 페보 한 개 껴있다는 게 좋은 건데. 그래서 제 총평은 원석을 아낄 수 있는 좋은 시즌인 것 같다.